황금가면 21회 보다가 유수연의 돌발 행동에 정말 깜짝 놀랐네요. 고미숙을 죽이려던 사시미 칼날을 그것도 맨손으로 잡을 줄은 몰랐으니까요. 아무튼 유수연이 이번엔 정말 대단했죠. 시청자 그 누구도 약하디 약한 유수연이 고미숙 죽이자고 달려든 그 미친놈의 칼빵을 맨손으로 잡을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으니까요. 덕분에 고미숙 마음에 쏙 든 것까지는 좋았지만 그래도 작가님이 너무했죠. 꼭 거기서 유수연 피보게 했어야 했나요? 과거에 태권도 유단자였다는 설정 하나 집어넣고 칼빵 놓는 그놈을 유수연이 멋지게 제압하게 했다면 좀 멋졌을 텐데 말이죠. 그러고 보니 이젠 유수연이 고미숙에겐 생명의 은인이네요. 이쯤 되면 모든 소원 다 이뤄줘도 아깝지 않을 텐데. 사실 고미숙도 자기 코가 석자라서 자기 복수 계획에 유수연을 끼워 넣어준 것만 해도 다행이었죠. 알고 보면 고미숙도 차화영 그년 잡아서 복수하겠다고 이간지 몇십 년이니까요. 자, 이제 우리가 그렇게 원하던 두 사람이 힘을 합쳤으니 차화영과 서유라 둘 모두 저승길 보낼 준비해야겠죠. 거기에다 덤으로 찐따 전남편 홍진우도 처리하고요. 특히 돌대가리 홍진우는 용서가 안 되죠. 지가 먼저 서유라 그 나쁜 년이랑 간통 저지르고 어디서 뻔뻔하게 수연이에게 더럽다니, 언젠간 그 입 스스로 꿰매버리고 싶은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봅니다. 그럼 이제 22회 예고편 분석 좀 해볼까요? 먼저 수연이 이모가 차화영 회장 댁에서 일할 도우미로 들어가면서 얘기가 재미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이모가 이번에 서유라 신상을 제대로 탈탈 털어버렸으면 좋겠네요. 적어도 유수연만이라도 서유라의 진짜 정체를 알 수 있게끔 말이죠. 그런데 강동하는 왜 또 수연이 합류를 반대할까요? 진짜 자기 복수 계획이 틀어질까 봐서 그런 걸까요? 일단 제 생각에는 그건 아니고 수연이가 걱정돼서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수연이 쳐다보는 강동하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으니까요. 아무튼 조만간 두 사람 사이에 불이 붙지 않을까 싶지만 복수가 먼저라는 이유로 또 우리의 애간장을 태우겠죠. 그래서 말인데 동하가 제발 예쁘고 착한 우리 수연이 제대로 각성시켜서 악랄한 시댁에 복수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서포트해주며 강한 여성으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황금가면 21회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얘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꼭 부탁드립니다.